일단 한 줄이 완성이 됐죠.
네, 한 줄 완성돼서 한 줄 완성됐을 때 드린 선물이 있거든요.
그거 가져갈 거야.
정말요?
네, 힘내시라고 저희가 준비한 선물 먼저 좀 드리고
우와.
예.
진행을 해볼게요.
과연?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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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방송사고가!
오,
이런 방송.
오, 감사합니다.
잠깐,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죄송해요.
오,
아, 이게,
아유, 아니
뭐지 이게?
진짜
정말 지켜드리지 못해서
오,
이게 상당히 또 생방송의 묘미가
죄송합니다.
예,
아니겠습니까?
생방송입니다, 생방송 여러분.
여러분, 살아있습니다.
자, 1분 만에
예, 괜찮으세요,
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저희가.
빠르게 또 정리가
괜찮으세요.
네.
예.
됐어요.
네, 아, 네,
아우, 네, 정리가 정말
아, 네.
아, 정리됐네요.
빠릅니다. 지금
네.
네.
생방송 진행 중이고요. 5분 남았고요.
아, 진짜
네.
자,
정말.
웃기다.
네.
저희가 일단 한 줄
아, 예,
아, 왜?
아,
감사합니다.
선물 드리도록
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또,
지금,
오랜만에 먹는 식품들.
아, 참 선물 드리기 힘드네요.
네, 또 이게, 네, 아,
예, 오,
또 이게 또 저희
감사합니다. 예.
이게,
초등학교 시절 때
<laughs>
네, 아, 이게,
네.
예. 이렇게 학교 앞에서 사 먹던 불량식품들.
아,
근데 참 종현 씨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잘 <laughs>
네, 뭐, 무슨 일
근데 이게,
넘어가시네요.
있었나요?
아, 무슨 일 있었나요, 지금?
네, 무슨 일 없었죠?
예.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은 좀 진행을 해볼게요.
네.
순번 <laughs> 정해주시죠. 또.